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시청해주시는 여러분 항상 고맙습니다. 드디어 구독 4,000명을 돌파했는데요. 모두 여러분의 덕분입니다. 감사드립니다. 그래서 다양한 스타크래프트 관련 영상들, 게임 관련 영상들 많이 올리고 있는데요. 오늘 같은 경우에는 약간 실험 영상, 여러분들이 정말 궁금해하는 영상들 좀 차례차례 올릴 건데, 오늘은 자원 최적화라는 것이 왜 엄청 중요한가, 그리고 가스 조절을 하는 이유는 왜일까, 이런 점들을 여러분들이 잘 모르시는 분들이 많아요. 그래서 제가 비교 영상을 통해서 이걸 보여드리도록 할 건데요. 보시면은 왼쪽에 있는 게 자원 최적화를 했을 때, 일꾼 나누기를 정확하게 하고 가스 조절까지 정확하게 했을 때고요. 오른쪽에 있는 것이 일반적으로 그냥 여러분들이 아무 생각 없이 게임할 때 가스 조절도 안 하고 일꾼 나누기도 안 했을 때를 가정한 겁니다. 자, 그러면은 영상을 한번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모든 영상은 제가 찍었고요. 똑같이 플레이를 하려고 노력을 했습니다. 네, 그래서 왼쪽 같은 경우는 제가 평소 이제 보통의 고수분들, 중고수분들이 플레이 하시는 스타일대로 했고요. 사운드를 약간 줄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거를 보시면은 여러분들이 자원 최적화가 얼마나 중요한지 아시게 될 거예요. 타이밍 자체가 완전히 좀 달라지는 그런 게 있거든요. 자, 지금 보시면은 SCV 생산부터 약간씩 조금씩은 차이가 나고 있어요. 지금 보시면은 SCV가 조금 더 빨리 나오죠, 여러분. 중요한 차이는 아니지만 서플라이도 조금이나마 일찍 올라왔고요, 지금. 그 초반에 이런 조그만한 차이가 여러분 되게 큰 나중에 결과를 만듭니다. 스노우볼이라고 하죠, 보통. 되게 굴러가기 때문에 여러분들 참고해 주시고, 왼쪽 같은 경우는 랠리 포인트도 사용을 했어요. 오른쪽 같은 경우는 랠리 포인트도 거의 사용을 하지 않았고요. 자, 서플라이가 조금 더 빨리 터지고 SCV가 더 빨리 나오고 barracks 타이밍도 한 2초, 2, 3초 정도 빠르게 올라가고 있어요. 초보분들이 보시기에는 뭐 그렇게 큰 차이는 아닌데요. 그래도 이게 여러분들이 실력을 올리시고 또 올리실 때는 또 가스 타이밍도 지금 한 2초, 3초 정도 빠르게 올라가고 있죠. 이것은 결국 팩토리 타이밍이랑 연결이 되고 있고요. 둘 다 12가스에 올라갔습니다.
자, 이게 만약에 내가 FD를 한다고 했을 때는 정말로 뭐 1초라도 빨리 나가는 게 상당히 중요하거든요. 그런 면에서 자원 최적화가 얼마나 중요한지를 보여주고 있는 거죠. 자, 본 영상은 팩더블, two marine 팩더블을 기준으로 작성이 됐고요. 5분까지 영상을 제가 커트를 했습니다. 자, marine도 조금 더 빨리 나오고 supply도 짓고 있는 모습이네요. 자, 왼쪽 같은 영상 같은 경우에는 이제 factory를 짓고 나서 가스 조절, 가스를 한 기로 캐고 있죠. 반면에 이 오른쪽 영상 같은 경우에는 가스 조절을 하지 않습니다. 이게 얼마나 큰 영향을 주는지 한번 보시길 바래요. 자, 인구수는 현재 똑같고요. supply를 조금 늦게 지었네요. 자, 보시면 일단 가스 차이가 확실하게 나죠. 지금 왼쪽 영상 같은 경우는 가스가 60, 지금 오른쪽은 100 지금 넘어가고 있고요. 반면에 미네랄 차이를 보시면은 확연하게 지금부터 드러나고 있죠. 자, two marine 더블입니다. 자, 오른쪽 영상 같은 경우는 제가 약간 실수를 했어요. 예, 보시면 아시는데 factory를 실수로 약간 듭니다. 그거에도 불구하고 엄청나게 빨라요. 자, command를 벌써 짓죠. 400원이 벌써 모였어요. 더 빨리 지을 수 있어요. command를 짓습니다. Factory add-on을 지금 들어가지고 실수로 좀 늦게 든 그게 있어요. 예, 죄송합니다. 자, 반면에 이제 가스 조절을 계속 안 한 쪽은 이제 command가 올라가요. 자, 그러면서 왼쪽 영상에서는 marine까지 뽑을 만한 지금 미네랄이 되고 있죠. 중요합니다. 자, 하지만 여기 오른쪽 영상에서는 탱크 뽑기 급급해. mine up도 누르지 못해요. 이제 marine 찍어야 된단 말이야. 인구수가 벌써 3이나 벌어졌죠, 여러분. 자, marine 탱크 계속 찍어주고, command를 짓고 나서는 가스를 다시 3개로 캐줍니다. 아시겠죠? command 짓기 전까지만 가스 1개로 캐주는 거예요. 자, marine 계속 꾸준히 뽑아주고 있고요. 자, 인구수가 2 차이가 나고 있어요, 지금. 자, 왼쪽 영상은 탱크 찍어주면서 이제 two탱크 바로 찍었죠? 오른쪽 영상도 탱크를 찍었지만 차이는 뭐예요? mine up을 했고 안 했고가 차이가 납니다. 지금 mine up. 지금 여기는 mine up을 못했거든요. 오른쪽은 mine up을 했고, 이게 미네랄 차이가 가스 조절이 이렇게 중요해요, 여러분. 최적화랑. 자, command 벌써 완성이 됐는데 여기는 command가 완성이 되지도 않았어요. 그죠?
자, 이제 영상이 이제 곧 끝나는데, 자, 오른쪽 영상 같은 경우는 2탱크에다가 6marine이 나왔어요. 7marine까지. 자, 마지막 최종 장면 잠깐만 볼게요. 인구수가 38에다가 33이죠. 비교했을 때. 그리고 자원이 남은 것도 왼쪽 영상이 더 이쁘게 남고 왼쪽 영상은 쓸데없이 가스가 많이 남죠. 자, 왼쪽 영상에서는 2탱크에 6marine, 7marine에 vulture 한기 찍어서 mine up까지 되기 때문에 푸시가 가능하고, 이 오른쪽 영상 같은 경우에는 마린이 4, 5기, 그리고 탱크가 아직까지 안 나왔어요. 그러면은 이것이 앞마당 command를 내리는데도 시간이 오래 걸리고 그것 때문에 자원 차이가 조금 더 많이 벌어지게 됩니다. 최대한 공정성을 위해서 똑같은 자리에서 진행을 했고요. 여러분들에게 가스 조절, 그리고 일꾼 나누기, 뭐 일꾼 나누기는 솔직히 그렇게 중요하진 않아요. 이런 것들, 최적화의 중요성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보여드리려고 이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 프로토스랑 저그 같은 버전도 좀 올리도록 노력을 해볼 거고요. 자, 이 영상들을 보시고 여러분들이 생각하셔야 되는 거는, 아, 테란을 했을 때는 내가 가스 조절을 반드시 해주는 게 좋겠구나. 웬만하면 랠리 포인트도 써주는 게 좋겠구나. 라는 것에 대한 영상을 여러분들에게 찍어서 보여드리는 겁니다. 시청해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구독하기, 좋아요 버튼 진짜 꼭 좀 부탁드립니다, 형님들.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항상 시청해주시는 여러분들 덕분에 제가 있습니다. 항상 감사드리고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 고맙습니다.